안녕하세요. 넥스젠에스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E 원 플러스 열화상 카메라를 스마트폰과 무선으로 연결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이 기능을 활용하면 스마트폰에서 실시간으로 열화상 이미지를 확인하고 촬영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설정해 볼까요? 먼저 E 원 플러스의 에이피 모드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에이피 모드는 카메라 자체의 와이파이를 실행하는 기능으로 스마트폰과 직접 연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E 원 플러스의 메뉴에서 에이피 모드를 선택하세요. 우측 체크박스를 눌러 에이피 모드를 ON합니다. 핫스팟 이름과 비밀번호를 확인하세요. 스마트폰에서 와이파이로 접속할 때 필요한 정보이므로 잘 기억해 주세요. 이제 E 원 플러스에서 준비할 사항은 끝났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연결을 진행해 볼까요? 이제 스마트폰에서 전용 앱을 설치해야 합니다. 플레이 스토어에서 Thermograhpy를 검색하여 앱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합니다. 앱을 실행하고 중앙의 와이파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와이파이가 꺼져 있다면 켜주세요. 와이파이 목록에서 E 원 플러스에서 확인한 네트워크 이름을 선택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연결 버튼을 클릭하여 연결을 완료합니다. 인터넷 연결 확실치 않음 경고가 나오면 항상 연결을 클릭해주세요. 이제 E 원 플러스와 스마트폰이 연결되었습니다. 앱에서 하단의 카메라 버튼을 클릭하면 나오는 화면에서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Thermograhpy에서 근처에 있는 기기를 찾아 연결하고 기기 간 상대적 위치를 파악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팝업 화면에서 허용을 클릭합니다. 사진 및 미디어 액세스도 허용을 클릭합니다. 앱에서 하단의 카메라 버튼을 클릭하면 E 원 플러스에서 보이는 열화상 화면이 스마트폰에서도 실시간으로 표시됩니다. 지금까지 E 원 플러스 열화상 카메라를 스마트폰과 무선으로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열화상 카메라 활용법을 계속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